마지막으로 어썸 하이킹 떠나기 전 유의사항도 같이 알아볼까요? 하이킹 챌린지 기간 업로드된 피드만 인정이 됩니다. 미션들은 각각 나누어서 업로드되어야 하며 인스타그램 계정은 공개로 설정해야 합니다. 산행보다 중요한 건 안전! 다들 알고 계시죠? 출발 전 국립공원 사이트를 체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안전한 산행을 위해 하이킹 추가 상식, 바로 433 법칙입니다. 433 법칙은 산행할 때 체력 안배 배율인데요. 내가 가진 힘을 100이라고 봤을 때 올라갈 때 40, 내려올 때 30을 쓰고 예비 체력 30은 남겨놓아야 해요. 예비 체력 30%! 이는 문제가 생겼을 때 나를 보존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 기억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유의사항 안내를 드렸는데요. 여기서 댓글 이벤트! 이벤트 확인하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2024 어썸 하이킹! 참여 방법부터 미션 공개까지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번 주말 우리 모두 산에서 만나요.